자, 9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9번 문제. 어떤 평행판 축전기가 있는데 두 금속판 사이의 유전율이 입실론 제로인 공기로 채워진 경우의 전기용량을 C라고 하자. 두 평행판 사이의 유전율 입실론은 입실론 제로 카파, 카파는 유전체의 유전상수인 유전체를 채워놓고 기전력이 V인 건전지로 충전을 한 후 스위치를 열어 회로 연결을 끊었다. 이 상태에서 평행판 사이의 유전체를 빼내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일은 얼마인가? 자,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이 문제는 조금 복잡한 면이 있어서 여러 단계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첫 번째 단계. 자, 첫 번째 단계는, 자, 이렇게 축전기가 있을 때 입실론 제로로 채워진 경우를 C라고 하세요. 그러면 얘는 C라고 적고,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 곱하기 D분의 A라고 적으면 이 축전기의 용량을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축전기의 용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C-라고 적고, 그 다음에 C-는 카파 입실론 제로 D분의 A라고 적으면 이 두 번째 축전기의 용량이 이렇게 적어졌죠. 그래서 카파 입실론을 여기다 적었어요. 그러면 이쪽 부분은 앞쪽하고 똑같기 때문에 C-는 카파 C가 된다. 이렇게 해서 이거의 용량을 카파 C라고 적을 수가 있다. 그래서 문제에서 얘를 기준으로 C 이렇게 돼 있으면 카파 C라고 하자. 이렇게 용량을 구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봤더니 이런 회로가 있는데 이 회로의 축전기 용량은 여기가 입실론 제로 카파니까 얘는 용량이 카파 C가 된다. 이렇게 용량을 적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스위치를 닫았대요. 그러면 여기 스위치를 닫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건전지에서 플러스가 나와서 플러스를 충전하고 마이너스 극에서 마이너스가 나와서 마이너스를 충전하게 된다. 그러면 전하가 충전되어 있으니까 충전된 전하량은 Q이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이제 현상이 분석이 끝났고요. 두 번째는 이 회로는 단순하게 건전지 축전기로 되어 있으니까 이 건전지 전압만큼 충전을 하게 돼서 요 건전지 전압만큼 충전을 하니까 여기에 전압도 V가 된다 해서 축전기에 Q, C, V를 다 표시를 했습니다. 얘가 이제 두 번째 단계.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스위치를 열고 스위치를 열었어요. 그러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전류가 흐를 수 없게 여기가 끊어져 있죠. 그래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려고 했더니 끊어져 있어서 전류가 흐르지 않는 부분이 됩니다. 또는 이렇게 전류가 흐르려고 했더니 건전지에서 전류가 흐르려고 했더니 끊어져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고 전류가 흐르지 않는 부분, 끊어진 부분은 무시한다. 그래서 얘를 무시해버리면 됩니다. 무시. 이렇게 얘를 무시할 것이다. 해서 스위치를 열면 얘를 무시하게 된다. 전류가 흐르지 않는 부분은 무시해도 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 얘를 빼내는 일을 했대요. 그래서 얘를 빼내는 일을 한다. 이렇게 적고요. 얘를 빼내는 일을 할 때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될 것이 이 전하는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려고 그랬더니 여기가 끊어져 있으니까 전하가 빠져나가지 못하죠. 그 다음에 이 전하가 빠져나가려고 봤더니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봤더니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잡고 있어서 얘가 빠져나가지 않는다면 얘도 빠져나가지 않고 잡혀있다. 그래서 Q는 바뀔 수가 없으니까 얘를 빼내는 일을 할 때 Q가 동일하다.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두 단계죠. 스위치를 열면 얘가 빠져나갈 수가 없고 빼내는 <laughs> 일을 하더라도 빠져나갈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얘를 빼내는 일을 하면 얘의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그것이 일의 정의죠. 어떤 물체한테 일을 해주면 에너지가 증가한다. 그러면 얘가 에너지가 증가하는 과정에서 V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V는 증가하게 된다.
이 현상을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현상을 정확히 이해하고 넘어가자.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첫 번째, 스위치를 열고 그러면 V는 무시하게 된다. 두 번째, 얘를 빼내는 일을 하더라도 Q는 도망갈 수 없어서 Q는 동일하다. 이렇게. 그 다음에 빼내는 일을 하는 과정에서 얘가 1을 받았으니까 에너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전압은 증가한다. 이렇게 이해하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유사 문제는 이런 문제도 있어요. 스위치를 닫은 상태에서 얘를 그러면 지워주시고, 자, 스위치를 닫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문제 조건하고 다르죠? 유사 문제를 한번 설명하는 겁니다. 스위치를 닫은 상태에서 얘를 빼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상황이 달라졌는가 하면, 첫 번째, 이렇게 지우고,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스위치를 닫은 상태에서 얘를 빼내는 일을 하면 플러스가 이쪽으로 도망갈 수도 있고 마이너스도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결돼 있으니까 얘를 무시 못하죠. 그럼 뭐가 달라지는가 하면 Q가 바뀜. 이렇게. 그래서 스위치를 닫은 상태에서 얘를 빼내는 일을 하면 Q는 바뀌게 됩니다. 이 차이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스위치가 닫혀져 있으면 V가 연결돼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V만큼 충전이 되기 때문에 얘가 바뀌고 일을 하더라도 V는 그대로 유지된다. 왜냐하면 건전지가 영향을 미쳐서 V만큼 충전되기 때문에 V가 일정하게 된다. 요것이 스위치를 닫고 빼냈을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요거 유사 문제는 제가 기본 교재에 요 상황의 문제를 실어놨습니다. 이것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는 요 두 번째 상황이 아니라 우리 문제는 스위치를 열고 빼내기 때문에 Q가 동일하고 V가 증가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핵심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다 설명을 했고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해봅시다. 자, 문제가 이렇게 줬죠. 여기에 이렇게 충전을 하고 카파 입실론 제로인데 얘를 빼내는 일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얘가 1번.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얘네를 빼내는 일을 했는데 항상 축전기는 Q는 CV가 성립하죠. 그러면 옆에다가 축전기 상황을 적어주시면 이 축전기는 원래 Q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용량은 카파 C였고 그 다음에 전압은 V였다. 그러면 요 축전기 초기 조건을 여기다 축전기 공식에다 적용시켜서 축전기는 항상 Q는 CV가 성립한다. 이렇게 기본 공식을 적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러면 Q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Q는 카파 C V가 된다라고 요거를 계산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1번. 자, 얘는 공식이고 빨간색은 공식이죠. 용량은 C가 카파 C니까 카파 C 해주고 V는 V를 그대로 적어주면 된다. 해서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를 빼내는 일을 했죠. 그러면 이 상황이 될 거예요. 이 상황이 됐을 때 옆에다가 용량은 C가 될 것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Q-라고 적고 Q는 바뀌지 않으니까 Q는 동일할 것이다. 이렇게 적고 V는 V-라고 적고 V는 증가한다고 아까 했는데 그거를 한번 구해보자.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바뀐 상황에서도 Q는 CV가 성립할 테니까 공식을 적고 Q는 Q-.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Q는 Q-, 얘는 Q-, 그 다음에 C는 C, C는 C죠. 그 다음에 얘는 V-이다. 이렇게 적은 다음에 Q와 Q-가 동일하니까 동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카파 <clears throat> CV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그러므로 카파 CV는 CV 다시. 그러면 약분 약분 V 다시는 카파 V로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풀어주는 게 이 문제의 풀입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유전체를 빼내는 일을 했을 때 여기 전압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했더니 축전기 공식을 이용해서, 축전기는 항상 축전기 공식을 이용하니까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는 일을 했으니까 두 번째로 물체한테 일을 한다. 물체에게 일을 한다. 그러면 물체의 에너지 증가. 이게 에너지 보존의 기본 원리죠. 물체한테 일을 하면 물체의 에너지가 증가한다. 그래서 요거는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개념이니까 별표. 뭐 기출문제에도 10개 이상 이걸로 푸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으니까, 또는 다른 시험에서도 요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는 항상 출제되고 있으니까 별표. 이렇게 놓고 얘를 식으로 적으면 물체한테 일을 하면 물체의 에너지가 증가한다. 그래서 보통 에너지는 내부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나 전기 에너지 같은 걸 얘기할 때 U를 써서 얘가 증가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문제에서 물체한테 일을 한 것을 물어봤어요. 질문이 뭔가 하면은 이 상태에서 평행판 사이 유전체를 빼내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일은 얼마인가? 일을 물어봤으니까 일을 계산해야 되는데 일을 계산하지 말고 내부 에너지 증가를 계산하면 되는 게 일은 FS죠. 근데 문제에서 힘을 얼마 주었는지도 계산할 수 없고 거리를 얼마 이동시켰는지도 계산할 수가 없어서 일을 계산하지는 말고 대신에 에너지 변화를 계산하자. 그러면 일은 얼마를 계산하는가 하면 일은 U 빼기 U0라고 해서 나중 거 빼기 처음 거.
그 다음에 이 축전기의 에너지는 전기 에너지니까 축전기의 에너지 공식은 U는 2분의 1 CV 제곱을 사용하자. 이렇게 해서 이 공식을 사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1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1은 2분의 1 나중은 얘를 보면 되죠. 얘를. 나중은 C, 그 다음에 V-는 카파 V 해서 요 공식에서 C를 넣고 V 대신에 카파 V. 그러므로 여기다가 C 카파 제곱 V 제곱 빼기 처음은 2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카파 CV, 여기다가 CV니까 카파 C V제곱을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러므로 1은 2분의 1 CV 제곱 카파 제곱 마이너스 카파가 되고, 얘를 정리하면 1은 2분의 1 CV 제곱 카파 카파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랑 똑같은 답은 앞으로 가서 살펴보면 답은 3번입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는 다시 한번 출제될 확률이 있는 문제입니다. 꼼꼼하게 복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